안녕하세요. 안궁금한데 이상하게 궁금한 주제를 다루는 채널 안궁금한데궁금해입니다. 이번 주제는 전설 속 신화 속 캐릭터 하면 떠오르는 가장 대표적인 몬스터, 어둠의 왕자 드라큘라와 야생의 짐승 늑대인간. 불멸의 생명을 가진 두 전설이 마주한다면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오늘 우리는 각 캐릭터의 능력을 비교하고 가상의 대결을 통해 그 결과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드라큘라와 늑대인간은 각각 다양한 문화와 문학작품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묘사되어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각 캐릭터의 능력과 특성을 기반으로 한 비교는 다음과 같습니다. 드라큘라. 초인적 힘. 드라큘라는 일반 인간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멸 뱀파이어는 죽지 않는 존재로 특정 조건을 제외하고는 노화나 질병으로 죽지 않습니다. 치유 능력. 상처가 빠르게 치유됩니다. 변신 능력. 박쥐, 늑대, 안개 등 다른 형태나 형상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조종 능력. 동물이나 사람을 지배하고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점. 햇빛, 은, 마늘, 십자가, 성수 등에 취약합니다. 늑대인간. 야생의 힘. 늑대인간은 거대한 늑대로 변신하여 인간 이상의 힘을 발휘합니다. 치유 능력. 상처가 매우 빠르게 치유됩니다. 민첩성. 인간 형태와 늑대 형태 모두에서 매우 빠르고 민첩합니다. 강화된 감각. 향상된 시각, 청각, 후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신. 보통은 달의 주기에 따라 변신하지만 일부 이야기에서는 자의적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약점. 은으로 만든 무기나 물체에 취약합니다. 두 캐릭터의 능력 및 특성을 알아보았습니다. 분석을 통하여 누가 이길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분석. 환경의 영향. 싸움이 밤에 일어난다면 드라큘라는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을 것이며 특히 변신 능력을 이용해 전략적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늑대인간도 밤에 강력하지만 드라큘라의 조종 능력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약점. 드라큘라는 십자가, 마늘, 햇빛 등의 약점이 있으며 늑대인간 역시 은의 약점을 가집니다. 드라큘라가 늑대인간의 은에 대한 약점을 이용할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전투 스타일. 늑대인간은 근접 전투에서 강력하며 드라큘라는 변신 능력을 포함한 다양한 초자연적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라큘라의 다재다능함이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결과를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측. 두 캐릭터 모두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전투의 결과는 싸움이 벌어지는 환경, 각자가 상대방의 약점을 얼마나 잘 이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드라큘라의 다양한 초자연적 능력과 전략적인 우위, 그리고 불멸에 가까운 생명력을 고려할 때 개인적으로는 드라큘라가 승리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안궁금한데 궁금한 주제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